오늘 밤 당신이 취하는 수면 자세가 당신의 수명을 깎아먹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단순히 몸이 찌뿌듯한 수준이 아닙니다. 미국 국립노화연구소의 최신 발표에 따르면 잘못된 수면 자세는 뇌졸중과 치매 위험을 60% 이상 높인다고 합니다. 나도 모르게 매일 밤 내 몸을 망가뜨리고 있는 그 위험한 습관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당신의 심장과 뇌는 지금 이 순간에도 소리 없이 비명을 지를지 모릅니다. 본격적인 내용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여러분의 평생 건강을 제가 책임지고 지켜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수천만 원짜리 보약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많은 어르신이 자고 일어나서 몸이 아프면 단순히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범인은 노화가 아니라 바로 당신의 잠버릇입니다. 잘못된 자세로 잠을 자는 것은 밤새도록 누군가에게 목을 졸리고 허리를 얻어맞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60대 이후 절대 해서는 안 될 최악의 자세 4가지와 내 몸을 살리는 기적의 자세 4가지를 명확히 알려드립니다. 이 영상을 다 보시고 나면 내일부터 아침에 눈을 뜰 때 몸이 날아갈 듯 가벼워지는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첫 번째로 절대로 피해야 할 자세는 바로 엎드려 자는 자세입니다. 많은 분이 가슴이 따뜻해지는 기분이 들어 이 자세를 선호하시기도 합니다. 하지만 72세의 한 목수 어르신은 평생 이 자세로 자다가 결국 목과 어깨의 마비 증상을 겪었습니다. 엎드려 자면 고개를 한쪽으로 꺾어야만 숨을 쉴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뇌로 가는 혈관이 뒤틀리고 신경이 눌리게 됩니다. 이것은 밤새도록 뇌의 산소 공급을 차단하는 아주 위험한 행위입니다. 심지어 가슴이 압박되어 폐가 충분히 팽창하지 못하니 혈압까지 치솟게 됩니다. 혹시 지금도 엎드려 주무시나요? 당신의 소중한 뇌세포가 질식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많은 분이 건강에 좋다고 믿는 자세조차 위험할 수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바로 태아처럼 몸을 웅크리고 자는 자세입니다. 엄마 품속처럼 포근하게 느껴지시겠지만 우리 몸에는 지옥과도 같은 시간입니다. 몸을 너무 동그랗게 말면 횡격막이 눌려 깊은 숨을 쉴 수 없습니다. 산소가 부족해지니 아침마다 두통이 생기고 만성 피로에 시달리게 됩니다. 또한 척추가 C자 형태로 굽어지면서 노년기 등 굽음 현상을 가속화합니다. 의사들은 이 자세를 두고 밤새도록 내 몸을 작게 쪼그라뜨리는 훈련을 하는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세 번째는 아무런 받침 없이 천장을 보고 똑바로 누워 자는 자세입니다. 일명 군인 자세라고 불리는 이 자세가 왜 나쁠까요? 60대 이상 어르신들에게는 중력의 힘이 무섭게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똑바로 누우면 혀와 목 근육이 뒤로 처지면서 기도를 막게 됩니다. 심한 코골이와 수면 무호흡증이 발생하는 주원인이 바로 이것입니다. 자다가 숨을 멈추는 증상은 심장마비와 뇌졸중의 직행열차를 타는 것과 같습니다. 잠을 자도 자도 졸음이 쏟아진다면 지금 당장 이 자세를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안락의자나 소파에서 자는 습관입니다. 침대보다 소파가 편해서 아예 거기서 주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당신의 다리에 피가 통하지 않게 막는 일입니다. 다리가 붓고 정맥류가 생기며 심하면 혈전이 생겨 생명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잠은 반드시 평평하고 지지력이 있는 곳에서 제대로 된 각도로 주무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자야 할까요? 이제부터는 당신의 망가진 몸을 회복시키고 생명을 연장하는 네 가지 기적의 자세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는 옆으로 누워 무릎 사이에 베개를 끼우는 자세입니다. 이 작은 베개 하나가 기적을 만듭니다. 무릎 사이에 베개를 넣으면 골반이 수평을 유지하며 허리 통증이 씻은 듯이 사라집니다. 특히 왼쪽으로 누워 주무시면 심장으로 가는 혈류량이 늘어나고 역류성 식도염까지 예방됩니다. 오늘 밤 당장 장롱 속 베개 하나를 무릎 사이에 끼워 보십시오. 두 번째는 상체와 무릎을 살짝 올린 자세입니다. 똑바로 눕는 것이 편하시다면 머리 쪽을 약 30도 정도 높여보세요. 중력의 도움으로 기도가 열리고 숨쉬기가 훨씬 편해집니다. 여기에 무릎 밑에 작은 쿠션을 받치면 허리에 가해지는 압력이 제로에 가까워집니다. 병원 침대가 왜 상체 각도를 조절하는지 생각해 보시면 답이 나옵니다. 그것이 바로 치유의 각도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불가사리 자세입니다. 천장을 보고 눕되 팔을 만세하듯 위로 편안하게 벌리는 자세입니다. 이 자세는 어깨와 가슴을 활짝 열어주어 하루 종일 뭉쳤던 근육을 이완시킵니다. 오십견이나 어깨 통증이 있는 분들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치료제가 없습니다. 다만 이때는 목을 제대로 받쳐주는 기능성 베개를 사용하시는 것이 필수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전문가들이 극찬하는 45도 측면 경사 자세입니다. 완전히 옆으로 눕는 것도 아니고 똑바로 눕는 것도 아닌 중간 단계입니다. 등 뒤에 긴 쿠션을 받쳐 몸을 살짝 기울이면 척추는 가장 편안한 상태가 됩니다. 이 자세는 뇌의 노폐물을 씻어내는 림프 배수 작용을 가장 활발하게 돕습니다. 즉, 치매를 예방하는 가장 효과적인 수면 자세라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잠은 죽어서 자는 것이 아니라 살기 위해서 자는 것입니다. 오늘 밤 당신의 침실을 단순한 숙소가 아니라 치유의 성소로 만드십시오. 작은 베개 위치 하나 바꾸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내일 아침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건강한 수면은 당신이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권리이자 자녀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실천해 보시고 몸의 변화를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수면이 내일의 찬란한 태양을 맞이하는 힘이 되길 진심으로 기도합니다.